오늘은 또 무너져서 자포자기 하고 싶을 때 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욱하는 성격을 가진 한 집사님이 있었어요. 욱하는 성격 때문에 운전 중에 다른 운전자와 종종 다투기도 하였고, 교회 안에서도 그 성격을 참지 못해서 문제를 일으키곤 했습니다. 또 직장에서도 분노를 참지 못해서 직장 상사와 다툼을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켜서 이직을 한 경험도 있었습니다. 아내가 제발 좀 참으라고 그렇게 말을 해도 똑같은 상황이 오면 그 분노를 참지 못하는 거예요. 본인도 자기 성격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고치려고 노력하고 아무래도 안 되는 거예요. 분노를 잘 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한 번은 운전을 하는데 앞에 있는 차가 급정거를 했습니다. 받을 뻔했죠. 기분이 나빠졌습니다. 그런데 그 차가 서너 번 그렇게 똑같은 행동을 하는 거예요. 열받았습니다. 끝까지 쫓아갔습니다. 멱살 잡고 싸웠죠. 덕분에 벌금을 물어야 했습니다. 그 사건 때문에 너무나 괴로워했습니다. 내가 또 왜 그랬을까? 그냥 참으면 될걸. 내가 왜 그랬을까? 왜 나는 안 될까? 왜 나는 분노를 참지 못할까? 자기 자신이 너무나 한심하고 또 바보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그 욱하는 성격 때문에 자꾸 문제가 일어나는 걸 보면서 두렵기도 하고 또 자기 자신이 한없이 모자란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는 왜 아무리 노력해도 이것이 고쳐지지 않을까? 왜 나는 항상 문제만 일으킬까? 왜 나는 항상 이런 일 때문에 손해만 보는 것일까? 내가 왜 그럴까? 아무래도 안 된다는 생각이 들 때에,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구나, 이런 느낌이 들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들어요? 자포자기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죄에 빠질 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때, 한심한 행동을 자꾸 반복할 때, 그걸 알고 있어요. 그걸 고치고 싶어요. 그런데 그것이 안 돼요. 그것이 자꾸 반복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무기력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포자기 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자포자기 하고 싶은 마음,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아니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포기해라 그렇게 말씀하시겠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아닐 겁니다. 좌절감과 자포자기, 이거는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라 마귀가 주는 마음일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하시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성인 남성은 유월절이 되면 성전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이때 성전에 들어갈 때는 성전세를 내야 했습니다. 성전세를 내는데 반드시 이스라엘의 동전으로 내야 했어요.
왜냐하면 당시 로마 화폐는 로마 황제의 얼굴이 새겨져 있었는데 십계명의 이 계명 중에 어떤 모양이라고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 우상숭배라고 하셨죠. 그 로마 동전은 우상이 들어있는 동전이라 여겨져서 부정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그림이 없는 이스라엘의 화폐 세켈로 성전세를 내도록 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서 환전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환전을 하는 동안에 이스라엘의 대제사장들과 유대 지도자들은 이 환전 시스템을 이용해서 막대한 이익을 취득했습니다. 부정한 돈이었죠. 제사를 드리러 갈 때에 어떤 사람들은 양을 직접 가지고 성전에 올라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사장들이 그 양을 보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디 한번 양을 봅시다. 흠없는 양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당신이 가지고 오는 양은 좀 문제가 있군. 이 양으로는 제사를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 밑에 가게 가면 깨끗한 양을 파는데 그 양을 사와서 제사를 드려야 하오. 그런 와중에서 유대 지도자들과 대제사장은 막대한 그리고 부당한 이익을 취득했던 겁니다. 이렇게 해서 성전을 장사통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것을 다 알고 계신 예수님은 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청소하신 것입니다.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셔서 환전상에 그 동전들을 다 둘러 엎으시고 양들을 몰아내시고 장사하는 사람들에게 외치기를 이것들을 다 가지고 너희 집으로 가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집을 시장통으로 만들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영적 메시지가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타락한 성전을 타락했다고 해서, 부패했다고 해서, 썩었다고 해서 부셔버리신 것이 아니라 청소하셨다는 것입니다. 성전을 청소하셨다는 것은 무슨 뜻이죠? 이 성전을 버리지 않고 청소하여 깨끗하게 만들어 다시 세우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썩었다고 해서, 반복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해서, 부족하다고 해서, 문제가 많다고 해서 우리 하나님은 부셔버리시거나 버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깨끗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사 다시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문제가 있든지 간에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 세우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일어날 힘을 주시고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신 거예요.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가 문제가 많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성경 구절 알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고. 이 표현이 뭐냐면 원어대로 보면 여러분 옛날에 골로 아세요? 골로? 골로에 보면 이 골로에 석유가 없어서 꺼져갈 때 엄청난 끓음이 나옵니다. 새까만 끓음이 나와요. 그럼 어때요? 사람들이 빨리 끄고 싶잖아요. 꺼져가는 등불이 그거예요. 등불에 그 기름이 없으면 새까만 연기가 나와요. 우리 인생에 새까만 연기가 나와요. 문제의 연기가 나와요. 절망의 연기가 나와요. 근데 하나님은 끄지 아니하신다고요. 반복적인 문제, 반복적인 실패, 나 자신의 한심함, 잘못된 선택, 그것 때문에 힘 빠지고 때로는 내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져서 아, 정말 못하겠다, 자포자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에 청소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런 마음, 자포자기하고 싶은 마음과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부정적인 과거를 청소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석절인데 한번 같이 볼까요? 보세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저들의 실패와 저들의 무지와 저들의 죄악과 저들의 반복적인 허물에 대하여 청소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영적인 무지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실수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한심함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실패가 있고, 우리 안에 약점이 있고, 우리 안에 상처가 있고, 미움이 있고, 원망이 있고, 절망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다 망가뜨리자고요? 망하자고요? 자포자기하자고요? 아니요. 그것을 청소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청소하고 내 영혼을 깨끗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을 겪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세계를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중요하죠. 여러분, 예수님이 성전이시죠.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시죠. 예수님이 교회의 몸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전이에요. 우리는요, 예수님과 연합된 우리 역시 성전입니다. 성전 안에 좌절이 있어요. 성전 안에 문제가 있어요. 성전 안에 실패가 있어요. 성전 안에 무너짐이 있어요. 성전 안에 넘어짐이 있어요. 성전 안에 약점이 있어요. 우리 안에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부셔버린다고요? 아니요. 청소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끊임없이 그런 부정적인 과거, 옛날의 과거를 쓸어내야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실패했던 과거, 낙심했던 과거, 잘못했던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청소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집착하지 마세요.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지나갔습니다. 성공도 실패도 아픔도 기쁨도 과거는 과거일 뿐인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과거에 마침표를 찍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마침표를 찍으신 그곳에 우리가 왜 자꾸 아쉬움의 쉼표를 찍으려고 하는지 이해를 할 수 없어요. 절대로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마침표를 찍으신 곳에는 그 마침표로 끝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홍해바다를 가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바다를 건너갔죠. 그런 다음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홍해바다를 다시 덮으셨어요. 그 이유가 뭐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노예였던 생활로, 그 실패했던 생활로, 그 무지했던 생활로, 그때의 과거를 붙들고 과거에 집착하지 못하게 하려고 덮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요단강을 가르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요단강을 덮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되어 있죠? 예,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광야의 무지로 돌아가지 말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과거는 과거인 겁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은 과거에 집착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앞을 보며 믿음으로 전진하며 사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그래요. 북한군 한 명이 북한을 탈출해서 국군으로 귀순을 했습니다. 그런데 생사를 걸고 귀순했을 거 아니에요? 그 먼 길을 오느라고 땀 범벅이 되어 있었고 얼굴도 헬쓱했습니다. 그리고 옷도 다 헤어졌습니다. 그렇게 목숨을 걸고 오는데, 목숨을 걸고 오는데 기가 막히게 이분이 수류탄 삼십 발을 몸에 달고 온 거예요. 옛날 수류탄은 다 쇳덩어리거든요. 그 무거운 걸 삼십 개를 치렁치렁 달고 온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 목숨을 걸고 오는 길에 왜 이 무거운 수류탄 삼십 발을 가지고 왔느냐. 그랬더니 그 북한군이 하는 말이 이 무기를 많이 가져오면 포상받을까 봐 가져왔다는 거죠. 쓸데없는 것에 집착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쓸데없는 과거의 수류탄, 그 무거운 것을 가슴에 치렁치렁 달고 마음에 치렁치렁 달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주를 고백하면서도 과거를 청소하지 못하고 여전히 과거를 붙들고 그 과거의 절망과 아픔을 붙들고 그 과거의 열등감을 붙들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부정적인 과거를 청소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성전을 청소하셨습니다. 청소하면 다시 시작할 힘을 우리 주님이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